예, 우리 시간이 되었으므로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예배를 하나님께 영혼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팔십오 장, 새 찬송가도 팔십오 장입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팔십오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도 내 맘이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에야 얼마나 좋으랴. 만민의 구주 예수여 귀하신 이름은 천지의 온갖 이름 중 비할 데 없도다. 참회개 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고 찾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예수의 넓은 사랑을 어찌 다 말하랴.
그 사랑 받은 사람만 그 사랑 알도다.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 되시고 이제와 또한 영원히 영광이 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욥기 삼십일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욥기 삼십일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 장막 사람의 말이 주인의 고기에 배부르지 않은 자가 어디 있느뇨 하지 아니하였는가? 나그네로 거리에서 자게 하지 아니하고 내가 행인에게 내 문을 열어 주었었노라. 아멘. 어, 욥은 계속해서 자신의 의로운 삶에 대하여 말해주고 있는데요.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나그네를 대접한 일에 대하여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 본문 삼십일 절을 보게 되면 내가 내 장막, 내 장막 사람의 말이 주인의 고기에 배부르지 않은 자가 어디 있느냐 하지 아니하였었는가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데요. 여기서 내 장막 사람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바로 욥의 장막에 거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표현으로서 욥의 가족을 포함하여 종들에 이르기까지 욥의 가족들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그들이 이제 오늘 본문에 말한 것처럼 주인의 고기에 배부르지 않은 자가 어디 있느냐라고 말했던 것처럼 바로 그에 속한 모든 사람들이 주인의 고기에 배부르다, 즉 욥이 그들을 먹이고 또 그들을 입혀주고 또 풍족한 삶을 살도록 해주었다는 사실을 이와 같이 표현함으로써 욥이 자신들의 자기에게 속한 가족들에게 얼마나 성실하게 행하였고 또 그들에게 얼마나 큰 대접과 또 그들을 좋게 해주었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을 하는 이유가 이제 삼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와 함께 나그네로 거리에서 자게 하지 아니하고 내가 행인에게 내 문을 열어 주었었노라 라고 말씀해 줌으로써 욥은 나그네가 거리에서 자지 않도록 그들에게 거처를 마련해 주고 또 먹을 것을 주며 돌보아 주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어떤 의미에서는 자기 집에 들어오도록 그 집을 내어주고 또 그 집에 거하면서 휴식을 취하고 또 여러 가지 먹을 것을 먹고 쉬면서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었다는 사실을 이와 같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지나가는 행인에게도 내 문을 열어 주었었노라 라고 말씀함으로써 그들이 요청을 할 때에도 문을 열어줄 뿐만 아니라 그들이 얼마든지 자유롭게 출입을 하며 도움을 얻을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이와 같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을 보게 되면 첫 번째로 삼십일 절에서는 자기 집사람들, 어떤 의미에서는 내부인들에게도 이와 같이 선을 행하였다는 사실을 말해줄 뿐만 아니라 삼십이 절 보게 되면 나그네와 행인과 같이 집 밖에 있는 사람들, 오늘 표현은 외부인들인데요. 외인들에게도 의를 행하고 또 그들에게 선을 행하는 일에 힘을 썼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자기 가족이나 또는 자기와 관계된 사람들에게는 관심을 보이고 또 그들에게는 열심을 내지만 자기와 관계없는 사람들, 즉 외부, 외부의 사람들이거나 또 잘 모르는 사람들이거나 그 이외의 사람들에게는 무관심하거나 돕는 일에 인색한 것이 사실인데요. 그러나 욥은 자기 가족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또 다른 사람들을 돌아봄에 있어서도 그저 형식적으로 의무감에 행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자기 가족을 돌보듯이 다른 이들에게도 그와 같이 선을 행하고 또 그들을 돌봐주고 그들에게 열심인 모습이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 삼십이 절에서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여기 삼십이 절에 나타난 이 나그네라고 하는 표현을 우리가 주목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 나그네나 행인이라고 하는 이 사람들은 어떤 의미에서는 일면식이 없는, 즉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는 그런 외인들을 가리키는 표현이기도 하고 또 전혀 모르거나 알지 못하는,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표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즉 나그네라고 하는 이 표현 속에는 어떤 의미에서는 여행객이라는 의미가 들어있는데요. 즉 다른 지방에 살거나 다른 곳에 있다가 잠시 들렀다가 지나가는 그런 사람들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지금 욥이 살고 있는 지방이 아닌, 그 장소가 아닌 다른 지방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 그 지역을 지나가면서 나그네와 같이 잠시 거처를 마련하는 일들이 있었을 텐데요. 바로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서 욥이 이와 같이 대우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고요. 또 이 나그네라는 표현은 같은 나라 사람이지만 다른 지역에 사는 사람도 나그네지만 또는 다른 나라 사람도 포함하는 개념인데요. 다른 나라에 있는 사람 가운데 이 나라에 와서 잠시 거주하거나 또 지나가는 사람들로서 이런 사람들을 우리는 흔히 외국인 또는 이방인이라고, 이방인이라고 말을 합니다. 바로 이런 사람들도 나그네나 행인 가운데 포함되어 있는데, 바로 어떤 의미에서 욥은 이런 사람들까지도 대접을 해주고 영접을 하며 그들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치 아니하려고 애를 썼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이런 종류의 사람들, 즉 나그네와 행인으로 표현되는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도움을 준다고 한다 할지라도 다시 되갚음을 할 수 없는 사람들에 속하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지역과 고향이 있기 때문에 한번 돌아가 버리면 다시 돌아올 수 없고, 또 우리가 그곳까지 찾아가지 않는 한 그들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입지, 입장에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을 도와준다 할지라도 마치 물에다가 무엇을 버리, 던져버리는 것처럼 흘러가 버려서 다시 돌아오지 않는 그런 상태에 있다고 할 수 있고요. 또 이런 나그네와 행인들은 앞서 말씀한 것처럼 가족이나 자기 집사람들이나 또 주변 사람들은 어느 정도 신분을 확인할 수 있고, 또 그런 사람들의 성격이나 그런 사람들의 어떤 종류의 사람들인지를 확인할 수 있지만, 이런 나그네나 행인 같은 사람들은 그들의 신분을 확인할 수 없고 또 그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분간하거나 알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을 돕거나 자기 집에 청, 청하여 들어오게 하거나 여러 가지 혜택을 주는 것은 도리어 위험한 경우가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사람들이 자기 집에 왔다가 물건을 훔쳐가거나 또는 도둑과 같은 또 일을 행하거나 강도와 같이 해를 끼치는 일을 행할 수도 있고요. 또 도망쳤다 할지라도 어디로 갔는지, 그가 어디에 사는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찾아가거나 그를 그, 그에게서 그것들을 찾아오는 일이 어렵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사람들을 가까이 하는 것은 어, 도리어 도움이 되기보다는 해를 끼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람들이 꺼려하는 그런 사람들 가운데 한 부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욥은 오늘 본문에서 이와 같은 사람들에게마저도 선을 행하고 악을 행치 아니하려고 애를 썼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 시간에도 살펴본 것처럼 욥은 자신에게 잘해주는 사람, 또 자신이 좋아하고 또 친한 사람, 또 자신과 관계하는 그런 좋은 사람들에게만 선을 행한 것이 아니라 악인과 같이 또 원수와 같은 그런 자신에게 해를 끼치고 악을 행하거나 또 자신을 미워하는 사람들에게마저도 이와 같이 행했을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어떤 의미에서는 자신이 아는 종류, 악인도 사실은 아는 사람 가운데 포함되어 있는데요. 자신에게 좋든 싫든 자신이 알고 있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오늘 여기 나그네와 행인과 같이 자신이 전혀 모르거나 알 수 없는 사람들에게마저도 이와 같이 의를 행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욥이 어떤 자세를 가지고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의를 행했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데요. 즉 그가 의를 행하고 이렇게 선을 행한 것은 그 선을 행하는 대상으로부터 무엇인가 이익을 얻기 위해서, 유익을 얻기 위해서 행한 것이 아니라 도리어 손해를 볼 각오를 하면서 이런 의를 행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나그네나 행인들에게는 어떤 일을 행해줘도 다시 그들로부터 갚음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도리어 그들을 돕다 보면 자신의 것을 허비하고 또 손해를 보는 일이 있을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그런 것들을 다 생각하면서도 이와 같이 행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무엇인가를 기대하거나 또 어떤 보상이나 대가를 바라면서 선을 행한 것이 아니라 도리어 받은 바 은혜에 감사하여, 우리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욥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베푸신 은혜가 무엇인지, 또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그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를 그들에게 드러내고 증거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이런 모든 일들을 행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선을 행할 때에도 그 사람을 판단하거나 또 그 사람이 나에게 어떻게 행할 것인가를 기대하거나 분별하거나 구분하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기억하고 또 그 은혜를 따라서 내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대접하고 또 그들을 영접하며 그들에게 그 은혜를 드러내고 증거하는 것이 합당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처럼 욥은 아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르는 사람들, 불특정 다수들, 또 관계없는 사람들까지도 이와 같이 의를 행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이 말은 어떤 의미에서는 자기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또 자신과 관계하든 관계없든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의를 행할 뿐만 아니라 그를, 그런, 그렇게 의를 행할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상황과 환경을 따지거나 또 우린 나는 이래서 못했다라고 핑계댈 거리를 찾는 것이 아니라 항상 도울 준비를 하고 항상 의를 행할 준비를 하며 어떠한 대상을 만나든지 누구든지 상관없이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베풀기를 기뻐하는 마음의 자세를 견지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의를 행하는 자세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나와 관계되거나 또 내가 원하는 사람들이 아닌 나에게 피해를 주거나 힘들게 하거나 또는 내가 잘 모르는 사람들마저도 이와 같이 선을 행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선을 행하는 자세라는 것을 알게 되고요. 바로 이와 같이 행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원수와 같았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죄인이요 외인이요 정말 하나님과 관계없고 심판받아 멸망받아 마땅한 죄인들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생각할 때에 우리도 그 은혜에 감사하여 다른 이들이 그 사랑을 알 수 있도록 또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그에게 드러내고 증거하는 차원에서 이런 일들을 감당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즉 우리는 항상 누구에게든지 그 대상을 구분하지 않고 또 제한 없이 그 분량 또한 제한하지 아니하고 항상 준비하고 또 그들이 원하는 데까지, 물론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원하는 대로 다 퍼주고 다 모든 것을 주라는 의미가 아니라 바로 그렇게 할 만큼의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풍성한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긍휼을 베풀고 자비를 행하는 것이 옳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가 이런 의를 행하는 또 중요한 목적이 있는데요. 이것은 단순히 다른 사람들을 돕고 그들을 유익하게 하고자 하는 그런 선한 마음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바로 복음 때문에 바로 우리가 이 일을 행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우리가 의를 행하는 큰, 가장 큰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는 바로 복음 때문이라는 것. 즉 복음을 증거하는 차원에서 우리가 받은 바 그 복음의 은혜와 영광이 무엇인지를 드러내고 또 그들로 하여금 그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이신지를 알게 하고 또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게 하고 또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며 돌이키도록 인도하는 차원에서 또 복음이 바르게 증거되고 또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준비를 하도록 그들에게 선을 행하고 의를 행하며 도움을 주고 이와 같이 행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빛, 빛을 발하고 우리가 선한 행실을 함으로 말미암아 믿지 않은 자들이 우리의 그 선한 빛을 보고 우리 안에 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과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 보게 하여 그 하나님께로 나오게 하고 그 빛 되신 주님을 믿고 의지하여 어두움 가운데서 빛으로 나오게 하는 이런 일들을 감당한 것이 우리 빛의 자녀요 또 빛의 사명을 감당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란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힘쓰고 또 그런 은혜를 달라고 간구하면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밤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 이렇게 다시금 새날 새 아침을 시작하며 주께 경배하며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정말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항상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정말 천국의 영광으로 영원토록 주와 교제하며 그 영광을 맛볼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신 그 놀라우신 사랑에 감사하면서 이 사실을 알지 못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우리가 의를 행하고 선을 행하며 악을 행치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정말 그들에게 주의 뜻을 드러내고 주께 영광 돌리며 또 그들에게 복음의 영광을 드러내고 광포함으로 말미암아 수많은 영혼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그런 믿음의 일꾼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연약한 중에 있는 주 백성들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또 치료해 주시고 회복해 주셔서 더 건강한 모습으로 주의 힘쓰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며 또 우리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 속사람은 날로 새롭더라고 고백했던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우리 영혼이 늘 주님과 동행하며 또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여서 정말 우리가 연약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 믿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또 하나님과 동행하며 주의 뜻을 기리며 또 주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고 그의 필요한 건강과 또 필요한 모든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또 이 시간 기도할 때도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믿음으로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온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